오늘 할 게임 PowerWash Simulator고요. 가격은 얼만지 몰라요. 편집자님 밑에 여기 띄워주세요. 딸랑 하고 띄워주세요. 밴 청소하기. 수입 백오십. 좋은 소식이야. 경매장에서 드디어 네 예산에 딱 맞는 밴을 찾았어. 이 밴을 깨끗하게 청소하면 수입 청소 훈장을 받을 자격이 생길 거야. 아! <laughs> 공주가 이런 거 청소하는 하기도 하는 거죠. 나 공주. 오, 근데 이거 꽤 괜찮은데? 오! 좋아요. 장비 들기, 제자리 놓기. 아, 어, 어떻게, 어떻게, 아, 여기, 여기다가 꺼져. 어! 한 번 누르면 이거고, 계속 누르면 요거네. 어, 깜짝이야! 나 너무 무서워요, 소리가. 너무 물을 버리는 게 아닐까. 어, 아! 잠깐만. 본닛. 잠깐만. 앉아서 쏴! 누워서 쏴. <laughs> 아, 이게 여기 컨트롤 키를 누르니까 이게 달라요. 근데 누워서 쏴가 있네. 아니, 이거 그거 없어요? 아, 회전이 있네. 노즐 회전. 아, 그래! 아, 노즐을 회전시켜줘야지. 언제까지. 씨. 어? 노즐 교체. 어? 아! 아! 오염 표시. 아, 이렇게 더러워져 있다. 조준 모드. 어, 조준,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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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도. 오! 이에스씨 태블릿 열고 닫기. 인벤토리 열기. 아, 깨끗이 닦아드릴게요, 제가. 탭. 음, 많이 더럽네. 노즐이 큰 게 아주 그냥 좋구만. 아, 이거 왜 안 닦여, 이거? 흡살이 닦이지 않는걸요? 악몽 같았던 이웃이 살던 집에 이동식 밴이 와있어. 드디어 떠나려는 모양이네. 새로 이사 올 사람이 누군지 모... 사, 사라졌어요. 읽으려고 했는데 너무 늦게 봤어. 야! 이거! 설마 노즐이 너무 넓어서 안 닦이는 거 아니야? 가능성 있죠. 집중 분사되는 걸로 해야. 또 그건 또 아닌 것 같아. 야, 그거에 맞는 노즐이 있는 것 같아. <laughs> 기껏 청소했더니 차 올라가서 청소. 회사 이름을 그대로 쓸 거야? 아니면 내가 몇 개 생각해줄까? 내가 작명에 소질이 있거든. 그 타일공에게 그라우팅 토마스라는 이름을 지어줬는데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어. 뭐 쿠단으로 할 건데요. 지금 생각해보니 보니 타일러가 더 어울렸을 것 같긴 하다. 뭐 어쩌라고. 강력 노즐이 필요한데 왜 안 닦여 얘네? 닦인다. 이렇게 하면 닦이는 거 아니야? 만약 노즐을 교체했다면? 이걸로 했다면?
봐봐, 금방 사라지지. 노즐이 넓어서 안 됐던 거야. 집중 분사가 돼야 되는데 노즐이 너무 넓으니까 얘네가 집중 분사가 아니라 넓게 그냥 씻어내는 용이라고 저런 건. 위에 다 닦았어. 아, 여기 이런 데 빼고. 다 닦았어, 다 닦았어. 아, 여기 있구나. 노즐이 넓다고 좋은 건 아니네요. 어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더 강력한 거? 영짜리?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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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헐, 대박. 이거, 이거 하면, 이거, 이걸로, 이거 살 뚫린다, 이거. 범퍼, 전조등, 타이어 세 개. 타이어가 안 닦였나봐요, 하나가. 전조등. 전조등이 앞에죠. 앞전자 썼으니. 타이어. 아, 저기 있다. 나이스. <laughs> 거기 슈퍼파워 세척 박사님이니까 당신 친구 하퍼가 연락처를 알려줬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제가 사는 집 청소 부탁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요. 어, 뭐야? 어, 뭐, 어, 어, 내, 나, 내가 닦는 모습까지 다 보여주는 거야? 나 천장. <laughs> 밴이 깔끔해졌네. 지저분한 것만 벗겨내면 괜찮을 거라 했지? 나한테 준 돈에서 남은 백 달러를 보냈어. 그 돈으로 시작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방금 울타리 너머로 새로 이사온 이웃을 만났는데 지저분한 뒷마당이 불만인 것 같았어. 그래서 너에게 이야기해보라고 했지. 곧 첫 번째 손님이 생기겠네. 네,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어려운 일에 도전하는 거 좋아하나요? 당신이 살면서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지저분한 뒷마당을 찾은 것 같거든요. 어쨌든 우리 애들이 밖에 나가고 싶어서 몸이 근질거린다는데 진짜로 몸이 간지러워지게 만들고 싶진 않아요. 청소를 부탁할게요. 고마워요. 캘 보냄. 사백오십 달러 일이래요. 가보겠습니다. 근데 과정 보여주는 건 조금 속상한데? 어. 재미있게도 내 첫 번째 여자친구였던 플로리안 페레스가가 가-, 예전에 살았던 집이에요. 정말 좋은 시절이었죠. 안물. 뭐 육십오 도 있어요? 일단 사십으로 일 차 깨끗하게 한번 해봅시다. 아, 이거 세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 세척액 진짜 한 번만요. 십 달러. 범용 세제. 이거, 이거 사. 그리고 장비 사. 뭐, 뭐야? 비누 노즐. 세척액이랑 사용하는 거잖아. 이거 사. 아이고, 돈 너무 썼네. 복장 필요 없어요. 세척기.
Nope.
아, 아이씨. 장비 스킨도 있어요? 해봐다. 네, 이거랑 세척액 이거 할게요. 자, 잠깐만요. 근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근데 세척, 세척액이 그냥 녹는데요? 야, 원래 세척액이라는 게 뿌려놓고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뿌려놓고 시작하는 거잖아. 아니, 웃기네 얘네. 기다려. 나 지금 사기당했으니까. 야, 어림도 없다.
<laughs> 어때요? 괜찮죠? 일단 더러우니까 여기다 해놓고. 사람이 사는데 저렇게 더러울 수 있어? 어떤 새끼가 살면. 난 저 말에 공감한다. 이거 청소하는데 씨발 그럼 몇 억 단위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청소해드리는데? 수도세가 더 나오겠음.
한평생이 지난 후.
안녕하세요. 혹시 바이크 세차도 하시나요? 이 망할 더트바이크를 말끔하게 만들어줄 분 찾고 있습니다. 조 에버리지. 플로리안과 나는 종일 바위 정원을 오르내려 마치 그곳이 우르릉거리는 러시스리스산이고 연못은 분화구인 것처럼 놀았어요. 연못에 살던 물고기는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지만요. 니들이 죽였구나? 이 나쁜 놈들. 생명을 죽이다니. 사람은 죽여도 동물은 죽이지 말랬거늘. 족간. 거의 다 끝낸 것 같네요. 우리 애들이 엄청나게 가고 싶어요. 꺼져. 너 이거 안, 이거 안 씻어준다. 계속 지랄하면. 갑자기 해주고 싶은 말 싹 사라졌는데 진짜 안 그래도. 아니 내가 이걸 누워서까지 해줘야 돼? 야, 이 씨발 얼음물 하나라도 안 갖다 주냐 이 개새끼들아. 씨발. Good. 어, good. 예, 씨발년들. 아, 짜증날라 그러네. 소파. 물 먹어라 그냥. 물 먹고 곰팡이 생기든지 말든지. 물 많이 드세요. 물 맛있어요. 물 존맛. 아이, 짠돌이 새끼들 안 버리겠다잖아요. 어, 청소해달래잖아. 대형 폐기물 그거 가져가는 데서 가져가서 했으면 진작에 끝났을걸. 청소를 굳이 해달라고 하는 거 보면. 개짠돌이 새끼들.
잠시 후.
점차 말이 사라지고 마는데 역시 나랑 청소는 맞지 않는 건가? 중이 문제가 아니야. 너무 더러워. 지랄하지 마 진짜 니네. 아니 어떻게 닦으라고 그러면. 어, 됐다 씨. 확 씨발 새끼야. 어, 이거 이제 지울 때가 왔어. 친구. 그래도 맨 마지막에 지운다 내가. 아, 뭐가 뭐가 되게 구십구 퍼센트가 나왔어. 찾았다 이 씨발년.
Nope.
아니 다 있잖아요. 아니, 아 다 있잖아요. 뭐, 뭐 있는데? 어디 안 치웠는데 나 다 닦았는데? 그네 소파 쿠션이 안 됐다고? 야 이거 들어. 씨발 장난하나. 야 미쳤냐 니네? 아, 아니 또, 또 뭐 안 됐어? 개집 지붕이 구십사 퍼센트가 됐다고요? 개집 지붕이요? 뭐, 아하.
연못 라이너. 라이너가 뭔데요? 아, 여, 여기요? 넘어가 주시면 안 돼요? 열다리 기둥 상단? 아! 얼마 주냐면 사백오십만 원. 사백오십 달러 주는. <laughs> 내가 청소하는 거. 놀이터 청소 안 할게요. 펜션 청소 안 하고요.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다고요. 에? 저, 저 이거 해야 돼요. 슈렉. 톰레이더도 있네. 미드가르드. 미드가르 있고, 백투더 퓨처 있고. 그래서 슈렉집 한번 하고 싶거든요. 저 슈렉집, 슈렉집 청소하려고 와서 육백 달러? 아, 스폰지밥은요? 백이십오 달러! 백이십오 달러 하겠습니다. 가격으로 이제 알아보는. 근데 저 이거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멀미 나요. 저 큰일 났어요 지금. 아, 깜짝이야. 뚱이! 내 생각에 이 먼지들은 여기 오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닌데요. 뚱인데요. 내가 먼지였어도 여기에 살고 싶었을걸? 내 친구들도 몽땅 데려서 같이 살고 싶었을 거야. 대충 닦아. 일단 닦고. 이게 뭐예요? 와! 도는데 막? 어! 핑핑아! 핑핑 소리 나는데? 내가 먼저 뚱, 이 스폰지밥 개새끼야. 질러하고 있네, 씨. 징징. 저 그리고 더럽고 조그만 징징이도 바로 옆중에 살 수 있겠지. 더, 징징이가 더 깨끗해 보이는데. 뚱이 이 새끼 모래 먹고 살지 않음? 맨날 막 모래로 만든 소파, 모래로 만든 침실, 모래로 만든 주방. 핑핑이 자꾸 어디서 소리 내는 거야? 이거임? 핑핑이 소리 나잖아. 얘 아니야? 소리 내는 애 아닌가? 암초 송풍기래. 끝! 스폰지밥 집. 음. 볼까? 스폰지밥 집. 가판대 컨테이너. 이거 살짝 더러운가 봐요. 어디가? 내 눈엔 다 치운 것처럼 보이는데 어디가 더럽다는 거지? 아, 됐어. 가판대 컨테이너가 어디예요? 길 디딤돌. 장난 아니야 니네? 자, 그게 가판대 컨테이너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가판대 컨테이너? 됐다. 했어요, 했어. 자, 다음.
길바닥 먼저 하자. 뚱이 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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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안까지 청소해줘야 돼 얘? 아, 뚱이 개소리 집어쳐 씨발놈아. 뭐라는 거야? 야, 뚱이 집 다 안에 있는 거 가구 다 모래인데 이거 물 뿌리면 저거 사, 괜찮냐 저거? 어, 무너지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면 이 새끼들 물속에서 살잖아. 괜찮을 것 같아. 내가 괜한 걱정을 했군. 쓰레기통도 있어 얘? 나 뚱이 집에 쓰레기통 있는 거 처음 보는디? 야, 열어. 소파 초록색이야? 맨날 모래색이었던 걸로밖에 못 봐가지고 색이 있었구나. 아, 그렇지 않아? 맨날 만화에 이런 모래색으로 나와가지고 모래만, 모래, 모래인 줄 알았더니. 아니, 이 새끼가 문제, 문제잖아? 자전거를 타고 다니네? 여긴 누가 안 새벽하나요? 자전거? 나 징징이 자전거 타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아, 자전거 닦는 게 제일 힘드네. 수정보스가 남았네.
한평생이 지난 후.
으, 더러워, 씨발. 그러니까 우리가 지저분한 청소하면 아침에 우리 집은 다 지저분해. 스폰지밥 암살할 겁니다, 내가. 죽여버릴 거예요, 그냥. 우리 책임은 아니라는 거지? 그럼 내가 이거 왜 청소해줌? 시보라지 같은 스폰지밥년. 아, 징징이네 집 존나 씨. 징징이 코부터 떼서 그 코로 스펀지 삼아가지고. 아니지, 옆에 스펀지 사는데 굳이 징징이 코로 스펀지를 쓸 필요는 없지? 아! 엑스트라! 뒤졌다. 개쩐다. 개쩐다. 눈썹만 하면 된대. 징징이 눈썹이 병신이래. 어디가 병신인데? 어디가 병신이냐고? 아. 음, 생각보다 병신인 데가 많았고. 나이스! 뚱이의 집 바위 경첩! 바위 아랫면! 인정합니다. 아랫면 안 닦았어요. 와우. 뚱이 그대로 여기 사망. 무슨 레이저 제모하는 것 같아. 조금. <laughs> 갑자기 와가지고 똥이의 집 족구대기라고 그러면 어떡해요. 불쌍한 똥이 집. 나름 자기 혼자 잘 살겠다고 어, 가구도 만들고 하는데 <laughs> 족구대기라 그러면 얼마나 슬퍼겠어. 얘도 알걸? 아! 존나 잘했죠. 아휴, 비키니 시티 버스요? 육십오 달러요? 가격에 따라서 그 난이도가 나뉘는 것 같은데 아까 사백오십만 원짜리 집 했다가 뒤지는 줄 알았는데 비키니 시티 버스?
징징이가 하네. 내 소개를 할게. 비범한 예술가이자 거장 클라리넷 연주자이자 미각과 재능을 추구하는 징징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시간에 맞춰 알려준다면 저의 최고의 농담을 들려줄게. <laughs> 아니, 징징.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화났어? 나보다 화났어? 예 하고 도망갈게요. 이 징징이 버스 타고 도망가겠습니다. 어어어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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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거 메롱시티지? 어, 이거 맞아. 이거, 이거 만화에서 봤어. 금속 세정제. 와, 개 좋네. 유리만 일단 빠딱빠딱 닦을게요. 아, 청소 중이구나. 좋아. 내 동, 내 최고의 농담을 들려줄게. 회색이고 다리가 여덟 개, 뇌가 아홉 개이고 짝짓기 하고 나면 죽은 것은 무엇일까? 이런 책을 잘못 가져왔잖아. 잠시만. 뭐라는 거예요, 저 새끼? 잠깐만, 저게 무슨 책이지? 내가 아니야? 시벌려나? 네가 가져왔는데? 문어의 일생? 이런 걸 농담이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단 말이야? 누가 준 거지? 정말 사랑한다, 엄마가. 아, 진짜 상점, 잠시만. 왜 재고가 없어요? 이 새끼들 아니야, 이거. 금속. 야, 근데 세정제 끼니까 금방 씻기긴 하네. 찾았다! 해적이 수학 문제를 잘 푸는 이유는 무엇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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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하. 이건 아니야. 형편없잖아. 어디 가지 말고 기다려. 어, 지도 알았나 보네. 다시 가져온대요. 질 좋은 개그로 가져오기를. 징징이 차단하자고요? 저거 징징이 제가 일방적으로 보내는 거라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제가 대신 사과드리죠. 저렇게 족병신인지 제가 어떻게 알았습니까? 저도 몰랐어요. 저도 피해자라고요.
잠시 후.
아하, 여기 있다. 내 최고의 농담. 이게 확실해. 포세이돈의 왕의 식탁의 자리를 마련해달라고 요청한 고대 두 종류는? 모른... 암모나이트? 왜, 왜? 암모나이트? I'm a knight. 이해했어? 끌까요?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저렇게 정성스럽게 하는데? 징징이가 족발리던 애가 누구죠? 무슨 콘서트장에서 쌍둥이 형인지 쌍둥이 동생인지 누구한테 족발리지 않나? 그만한 이유가 다 있었네. 어우, 빡세라. 난 매일 이 버스를 타고... 똥이 말은 무시하겠습니다. 멍청이 새끼. 아, 족같다. 아, 힘들다. 구십팔? 보면 알 수 있다. 어디가 안 됐는지. 아!
한평생이 지난 후.
아, 진짜 지랄하지 말라고. 너네 뭔데? 와, 주황색이라서 깜빡깜빡 탭 눌러도 표시가 안 나. 앞유리 프레임이 안 됐다는디. 아하. 어허. 여기구나.
전조등 하우징, 후방판, 둥근 창문 틀. 아! 자, 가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청소하는 거 다 보여. 아, 열심히 땅바닥 기어다니면서 했는데 그거는 그거는 안, 안 넣어줬네. 나 땅바닥 기어다니면서 했는데. 개 직계리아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이 씨발, 나중에 할게요. 아, 씨, 뒤질 뻔했네 그냥. 아! 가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나, 나 멀미 났어. 와, 같은 거. 세 시간 했어, 세 시간. 다들 고생하셨고요. 저는 이쯤에서 도망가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채팅 쳐준 분들, 유튜브 시, 채팅 쳐주신 분들이랑 아무튼 들어가 볼게요. 안녕. 베이. 양.
Going down. I've been feeling like I'm going down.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Staring at you, but you're looking down. Yeah. Coming through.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